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원 세 개가 이동하면서 좌우 경계에서 반사를 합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씨원, 씨투, 씨쓰리 세 개의 객체를 선언하고 setup에서 각각 생성하고 있습니다. 생성할 때 생성자 함수가 다르죠? 자, 씨원 객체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음, 인수가 없는 생성자 함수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클래스 코드 보시면 세 개의 생성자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고 음, 인수가 없는 첫 번째 생성자 함수를 호출을 해서 씨원 객체를 생성을 합니다. 자, 그러면 circle이라고 하는 생성자 함수를 호출되었을 때 첫 번째 코드 보시면 this method를 다시 호출하고 있습니다. 이 this method는 생성자 함수에서만 사용되는 특수한 method이고요. 이 this method가 호출하는 것은 세 개의 생성자 중에서 세 번째 생성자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즉 인수가 다섯 개면 인수를 전달할 매개 변수가 다섯 개인 세 번째 인수를 자동 호출을 하면서 인수를 전달합니다. 그러면 다섯 개의 매개 변수는 이 인수로 초기화 되겠죠. 자, 이 초기화된 매개 변수를 사용해서 어, 최종적으로 필드 다섯 개를 각각 초기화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씨투 객체를 사용하기, 어, 생성하기 위해서 두 번째 보시는 것처럼 인수가 두 개를 전달할 수 있는 음, 생성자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그러면 클래스 코드에서 음, 인수 두 개를 전달받을 매개 변수가 두 개 있는 두 번째 생성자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 코드 보시면 this method를 다시 예, 부르고 있죠. 이때 보시면 다섯 개의 인수를 전달할 세 번째 어, 생성자 함수를 자동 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섯 개의 인수가 각각 매개 변수에 전달이 되고 이 매개 변수를 사용해서 최종적으로 다섯 개의 필드가 예, 초기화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씨원, 씨투, 씨쓰리 세 개의 객체가 각각 해당하는 음, 생성자 함수를 호출을 해서 생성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인수가 다섯 개죠. 인수가 다섯 개면 세 개의 생성자 함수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여기에 인수 다섯 개가 각각 예, 전달이 되고 어, 전달된 값으로 매개 변수가 초기화되고 이 값을 사용해서 최종적으로 다섯 개의 필드가 초기화가 됩니다. 해서 세 개의 생성자 함수 각각 어, 해당하는 생성자 함수를 호출을 해서 씨원, 씨투, 씨쓰리 객체를 생성을 하고, 생성되면 draw 함수에서는 어, 씨원, 씨투, 씨쓰리에 해당하는 display와 move method를 호출해서 원을 예, 음, 생성하고 그리고 이동과, 이동과 반사를 하게 됩니다. 자, 코드는 이전 설명드린 코드와 동일합니다. 원을 그리고 그리고 이동과 반사를 하는 코드로 되어 있습니다. 교재를 참고해 보겠습니다. 생성자 overloading은 예전에 method overloading 설명드린 것과 유사합니다. method를 중복해서 정의를 할 수 있다라고 method overloading 설명드릴 때 어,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함수도 중복해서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동일한 의미로 생성자도 중복해서 어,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생성자 overloading을 사용할 때에는 내부적으로 this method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생성자를 중복해서 정의할 때 this method를 사용할 수 있고, this method는 반드시 사용할 때 생성자의 첫 번째 라인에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인수가 예를 들어서 다섯 개이죠. 인수가 다섯 개이면 매개 변수가 다섯 개인 세 번째 생성자 함수를 자동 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서 첫 번째 this method는 마지막 세 번째 어, 생성자 함수를 호출하고, 두 번째 생성자 함수의 this method도 마찬가지로 인수를 전달할 매개 변수가 다섯 개인 세 번째 생성자 함수를 자동 호출을 합니다. 이처럼 this method는 클래스 내부에서 생성자를 호출할 때 사용을 합니다. 참고로 this 키워드가 있습니다. this 키워드는 생성 어, 동일한 클래스 내부에서 필드와 method를 호출할 때 사용하는 자기 참조 변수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클리, 클래스 내부에서 생성자를 호출할 때 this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괄호를 붙이면 함수이고 떼면은 예, 변수가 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이 생성자 함수를 한번 바꾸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성자 함수는 필드 다섯 개를 그대로 초기화하는 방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즉, this method를 사용하지 않고 필드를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 생성자 함수에서 this method를 사용하지 않고 다섯 개의 필드를 그대로 초기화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도 마찬가지죠. 동일하게 이 경우에는 예, 그대로 세- 어, 필드를 초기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필드를 중복해서 초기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실행하면 결과는 동일하고요. 하지만 필드가 지속적으로 중복되고 있죠. 이러한 필드의 중복을 막기 위해서 this method를 사용해서 생성자 함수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중복을 막고 있습니다. 자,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